할렐루야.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214장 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비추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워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끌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할렐루야. 사랑하는 사랑 성도 여러분, 또 인터넷 방송 성도 여러분, 오늘 12월달 둘째 주 복된 주를 맞이해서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 3장 13절에서 21절 말씀 되겠습니다. 제목은 예수님이 요구하는 사명자의 제목으로 또 말씀 선포할 때 많은 은혜 받으시고 성령 충만만 임하는 귀한 시간 되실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시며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또 한 주 한 달 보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옵나이다. 벌써 12월달 아버지 둘째 주 복된 주를 맞이하여 주일 낮 예배로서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리니 훌륭하다 하시고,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은 귀한 아버지 요구하는 사명자를 찾고 계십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께 부르심받는 사명자 다 되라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인터넷 방송 듣는 성도 여러분, 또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12월 달 또 하루하루 다가가고 곧 연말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25절 25날 성탄절 예배와 또 성구 양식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 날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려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시는 날입니다. 이것이 성부 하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 자신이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야만 십자가에서 예수님 자신이 죽으셔야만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선택받은 자녀들을 구원하는 길을 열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첫 사역에 복음에 또 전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제자 양육을 하시면서 훈련연단, 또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또 기도훈련, 전도훈련 등등으로 여러 가지들을 제자들에게 훈련연단시켜 예수님 자신은 3년만 사역을 하고 나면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 땅에서 40일에 계시다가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여 올라가시기 때문에 그토록 예수님의 제자 양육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여 이 모양 저 모양을 훈련 연단을 시킨 걸 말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구하신 사명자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자들은 때로는 실망도 하고 책망도 하시고 또 격려도 하시고 야단도 치시고 위로도 하시고 소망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허물 많은 제자들에게 따뜻한 목소리로 부르시기도 하시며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제자들을 사명자로 불러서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의 요구하는 사명자를 만들기 위한 위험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인터넷 방송 듣는 성도 여러분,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 앞에 여러 가지로 얼마나 훈련과 연단을 받으시면서 자녀와 사명자로 예수님은 지금도 만들고 가시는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요구하는 사명자 세 가지로 말씀을 또 선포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첫째로 보니까는 첫째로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한 자를 예수님은 또 찾으시고 계십니다. 첫째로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한 자. 오늘 본문 에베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3장 16절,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속사람으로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베소는 바울이 보낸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옥중서신이란 바울 사도님이 로마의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에게 오늘날 또 믿는 자녀 성도들에게 편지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여 보낸 것이 옥중서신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옥중서신은 근데 에베소 말고도 빌립보서도 옥중서신이요, 골로새서 또 빌레몬서 등이 옥중서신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님은 예수님의 12 제자는 아니지만 제일 마지막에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이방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 사도님입니다. 아멘. 그 말씀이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니까는 사도행전 9장 15절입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을 내 이름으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과 자손들 앞에서 전하게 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예수님이 직접 이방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 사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의 사도로서 예수님의 12 제자보다도 더 많은 사명을 감당한 인물이고 신약의 13편, 14편 가까이 기록한 인물이 바로 이방의 사도 바울 사도였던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얼마나 겸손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요구하는 사명자가 나올 때 꼭 첫 번째 사명자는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한 자를 예수님이 찾고 만들고 계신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겉사람은 눈에 보이고 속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은 사명자가 겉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명자의 속사람, 능력과 강건한 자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사명자가 되어서 겉만 그럴싸하고 겉은 좋은 옷에다가 기름만 바르고 교만하고 지자랑만 하고 겉으로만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치장하려 했는데 이런 것보다도 속사람은 능력은 없고 속빈 강의처럼 비어있다면 이것은 예수님 보시기에 사명자로서 자기의 미래를 들고 찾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자는 겉사람보다도 속사람이 더 강건하게 말씀으로 채우고 믿음과 능력으로 강건해야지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 찾으시고 부르시고 능력의 오른손으로 이런 자녀와 사명자들은 들어서 주시고 보호하고 축복해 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거니와 나는 사람의 마음과 중심을 보신다고 사무엘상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겉사람이 속사람이 더 중요하고 속사람이 어떻게 따라서 예수님의 사명자로서 들어서 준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도 우리 성도 사명자 여러분, 겉도 중요하지만 속사람으로도 강건하여 예수님의 찾으시는 사명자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요절 하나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 해봤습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 겉사람은요 낡고 병들고 결국 육신은 누구든지 한번 죽음으로 끝납니다. 이게 그래서 겉사람은 치장할 것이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게 말씀으로 충만하고 속사람은 강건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갖고 우리는 날마다 속사람으로 능력으로 강건하는 우리 인터넷 방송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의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둘째로 보겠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이 찾으시는 요구하는 사명자와 자녀들은 믿음으로 충만한 자를 또 찾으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 에베소 3장 17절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충만한 자. 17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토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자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요구하는 사명자는 첫째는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한 자를 찾으시고, 둘째는 믿음으로 충만한 사명자를, 자녀를 찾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구원받는 참 믿음이 중요합니다. 아멘. 만약에 우리가 교회를 나와도 믿음이 없으면 구원을 아직 못 받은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교회를 나와도 껍데기만 있는 것이고, 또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과 인터넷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믿음을 가진 걸, 참 믿음을 가진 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이렇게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수마귀는 지금도 우는 사자와처럼 하물며 택한 자도 유혹하고 미혹하고 다니는데 우리의 뭘 뺏으려고 하냐? 저 여러분들 갖고 있는 믿음을 빼앗으라고 이렇게 혈안이 됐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신약의 사복음 말씀을 살펴보니까는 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의 속과 믿음을 보시고 질병도 치유해 주시고 죄도 사해 주시고 영혼까지도 구원하신 걸까지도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도 초림에 오셔갖고 많은 영혼들 구원하고 죄를 사하고 질병 고치고 또 그 사람 인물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했다 이거야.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도 역사를 안 하십니다. 내 믿음이 내 영혼을 구원하니라. 내 믿음이 너의 죄를 사하니라. 내 믿음이 내 질병에서 치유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대로 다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죠? 그러나 이 믿음 중에도 또 가짜 믿음이 있습니다. 참 이게 가짜 믿음 뭐 많지만 두 가지만 잘못된 믿음을 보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지식으로 믿는, 지정에 믿는 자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녀들은 자신의 머리로 교회 나와 예수님을 열심히 믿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겉으로 보면 진짜 같아. 왜? 더 열심히 막 하니까. 11조에도 많이 듭니다, 이게. 왜? 이런 자는 기복적인 신앙의 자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복 받는 걸 좋아한다 이거야. 예를 들어 하는 것이 잘 되고 집안에 좀 좋은 일이 좀 있고 뭔가 잘 풀면 교회도 더 잘 나옵니다. 봉사도 많이 합니다. 헌신도 많이 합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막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러나 문제는 좀 하는 것이 잘 안 되고 직장에 또 문제가 있고 집안에 좀 일이 생기고 물질에 좀 어려움이 겪고 또 질병이 좀 오고 보면은 지정으로 지식으로 믿는 믿음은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짜증이 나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이게 계산부터 하고 얼굴부터 찡그럽니다. 벌써 얼굴만 봐도 벌써 압니다. 교회 나기가 싫어지고 성경 말씀도 잘 안 읽게 되고 또 기도도 맨날 기도도 또 안 합니다. 기도도 이게 참 좋을 때는 해도 또 음악도 응? 좋을 때는 막 찬양을 하다 할렐루야 부르던 사람이 이제 막 세상 막 이런 음악 들으려고 하고 막 노래만 보면 하고 옛날 생각도 막 나고 이게 그러다가 이제 아예 이제 세상 가서 교회하고는 거리가 멀고 이런 지정이 있는 믿음이 자녀들입니다. 이게 저 여러분들도 주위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게 한 몇 년 동안 열심히 잘 나오는데 몇 년 뒤에 보니까는 아예 교회는 안 나오고 보니까 세상 저 술집 호프집 와서 앉아있어. 집사님 <laughs> 해갖고 이런 게 아직 온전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구원받지 못한 믿음이 자기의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우리 사랑의 성도 여러분, 인터방 성도 여러분, 참 믿음 갖는 저 여러분들 보세요. 이 추위에도 이 한파에도 영하 12도입니다. 저게 저 부천에서 이제 달려오는 아직 얼어갖고 오는 이전 전사님도 있잖아요. 이게 우리 성도도 있고 얼마나 이게 대단합니까? 그래서 지식으로 믿는 믿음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참 믿음이 아니라 온전히 구원받지 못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 주위에도 이런 집사님 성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둘째는 또 잘못되면 눈에 보이는 걸로 믿는 가짜 믿음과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멘. 어떻게 하나님은 영이시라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눈에 보는 믿음으로 믿으려고 합니까? 이런 자는 특히 마귀, 사단, 귀신들이 눈에 보이는 걸로 성도들을 지옥으로 데려가기가 쉽습니다. 왜? 마지막 때 종말 때는 이 마귀와 사단들은 눈에 보이는 역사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역사로 그 쭉쟁이들을 유혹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다 넘어가지. 눈에 보이는 걸 믿으려면은. 마귀와 사단도 눈에 보이는 역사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역사를 하기 때문에 다 눈에 보이는 믿음은 마귀한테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짜 믿음이요 온전히 구원받지 못한 믿음이 눈으로 보는 믿음으로 믿는 자녀들입니다. 불쌍한 영혼들이죠. 그래서 온전히 구원받는 참된 믿음, 내 안에 성령으로 믿는 믿음이 참된 구원받는 믿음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성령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요 나의 메시아요 믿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으로 예수를 믿는 자녀와 사명자분들은 잘 될 때도 잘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잘 안 되고 어렵 때에도 더 열심히 잘 믿고 기도도 더 많이 하고 더 감사가 넘치고 성경도 많이 보고 교회 더 잘 나오는 성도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의 진가는 있잖아요. 참 구원받는 믿음은 어렵고 힘들고 환난이고 물질이 날아가고 어려울 때 참 진가의 믿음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바라는 거야. 평소 때는 잘 몰라. 근데 환난 올 때 참 믿으면 더 믿음의 진가가 뽀짝뽀짝 빛난다니까 이게. 왜? 순교까지도 강화하니까. 아멘. 이 세상에 뭐 미력이 있겠습니까? 힘들 때 더욱더 믿음의 진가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 구원받은 믿음은 정 같은 믿음이라. 그래서 구원받는 믿음을 참 정 같은 믿음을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훈련 연단시킨 것도 사명자도 정 같은 믿음을 100% 정 같은 믿음을 만들기 위해서 훈련과 사명자를 요구합니다. 정금은 절대로 변하지가 않습니다. 가짜금, 구리, 이상한 것들이 색깔이 변하고 막 몸에 막 이렇게 나오죠. 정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정금은 절대로 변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참 믿음은 정 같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운 환경에도 변하지 않은 성도와 사명자들이 예수님이 찾으시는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찾으시는 사명자 셋째로 보겠습니다. 셋째는 성령이 충만한 자를 하나님은 또 찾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본 말씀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19절 보겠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인터넷 방송 듣는 성도 여러분, 또 사명자 여러분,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사명자를 찾고 계십니다. 거기에 첫사람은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한 자를 찾으시고, 둘째는 믿음이 충만한 자를 찾으시고, 셋째는 성령이 충만한 사명자를 찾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자 여러분과 주인들은 참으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성령 충만이 무엇인가? 사명자가 내 안에 말씀 충만한 것이 곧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예, 사명자는 성령 유식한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말씀, 성령 유식권 안에서만, 말씀 안에서만 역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명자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60권에 대해서 잘 몰라서 어떻게 성령 하나님이 역사를 하겠습니까? 오늘날 사명자 목사가 되었고 성경 말씀보다도 세상의 뉴스, 증권, 골프 이런 걸 더 많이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오늘날 사명자들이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자꾸만 세상 것만 육신의 것만 물질에만 충만하면 이것은 큰일입니다. 근데 이러한 사명자와 주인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들으실 수가 없고 예수님이 찾으시는 사명자와 사명자는 믿음과 속사랑과 성령으로 충만한 사명자를 찾고 계시는데 육신을 철저한 사명자는 자격 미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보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으로 아니하고는 모든 걸 할 수 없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신은 성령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한번 볼까요? 스가랴 4장 6절. 스가랴 4장 6절에 보니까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과 믿음과 예수님 믿는 것과 모든 걸 하는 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능력과 지식으로도 될 수 없습니다. 그건 교만하고 내 자랑만 나옵니다. 오직 나의 신 성령님으로만 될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절 하나 더 볼까요? 고린도전서 2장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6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요절 하나 더 보면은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6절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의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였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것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므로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에게는 판단을 받지 아니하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성령 충만하려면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영적인 일은 오직 성령으로만 알고 풀어지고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약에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 5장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 5장 16절 보니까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은 하나님 자녀와 사명자들은 육신의 일을 하지 말고 영적으로 믿음과 신앙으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고 종말과 마지막 때가 가까우니까 마귀와 사단들이 더 역사하니까 때가 갈수록 악해집니다. 오늘날 뉴스를 보세요. 막 아주 그냥 사건이 잔인합니다. 아주 사람을 죽여도.
그래서 17절 18절 보니까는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자녀와 사명자 주인들이 술 취하면 되겠습니까? 술 먹는 소주 막걸리도 취하지 안 되지만 세상에도 취하지 말면 안 됩니다. 사명자를 세상의 명예에 취하지 말고 물질에 취하지 말고 음란에 취하지 말고 이것들은 다 사단 마귀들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과 성령 충만이지만 성령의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구하는 사명자가 성령 충만한 자를 찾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날 성도와 사명자들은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해야지 우리 예수님이 찾으신다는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인터넷 방송하는 사명자 여러분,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다 예수님이 찾으시는 성령 충만한 사명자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세로 가면 갈수록 더욱더 예수님이 찾으시는 사명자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거기에 첫 번째 속사람의 강건의 능력으로 충만한 자, 두 번째 믿음이 충만한 자, 세 번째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사명자와 자녀들을 찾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인터넷 방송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자 여러분, 사랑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사명자 여러분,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12월달 연말을 맞이한 가운데 예수님이 지금도 이렇게 아버지 사명자들을 성도들을 찾고 계십니다. 아버지 속사람으로 강건하고 믿음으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자를 찾을 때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다 예수님 앞에 아버지 인정받는 사명자들 다 되리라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